안녕하세요. IT에스프레소의 열스입니다. 갤럭시 폴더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따로 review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출시한 삼성의 폴더폰이고요. 베이스는 3G 폰입니다. LTE가 되지 않고, 그렇다고 단순 folder라고 보기에는 안드로이드 5.1 롤리팝을 먹은 스마트폰 기능도 탑재를 하고 있어서 제품 자체는 스마트폰이 좀 어려우신 우리 부모님 세대 분들이 쓰시기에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키패드뿐만 아니라 여기 디스플레이 터치도 가능한 제품이라서 이동이나 버튼 클릭 같은 거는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안드로이드 롤리팝이고요. 전체적인 인터페이스도 크게 다른 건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상태 알림 바나 설정, 아이콘 이런 것도 다 똑같고요. 제가 사용하면서 좀 놀랬던 게 배터리거든요. 배터리가 상당히 오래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대기 시간으로만 놓고 썼을 때는 지금 충전한 이후 이틀이 지났는데도 아직 이제 42시간 정도 더 쓸 수 있는, 물론 제가 사용량이 적었고 대기 시간이 더 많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부모님들이 매일같이 충전하지 않아도 쓰실 수 있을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터치가 되다 보니까 키패드 역시 이렇게 한글 자판도 나오고 영문 자판도 나오고, 여기에서 지금 이거 패드를 이용해서 또 타이핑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패드를 하는 순간 보셔서 아시겠지만 밑에 이거 키패드가 자동으로 아래로 내려가요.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기호 버튼들을 단축키, 기능키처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브라우저 접속 속도도 끊김없이 이 정도면 원활하게 잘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3G라는 점에서 지금 보시는, 그냥 외부에 나갔을 때 와이파이가 아닌 상황에서는 더 느릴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얘가 게임이 될까라는 점이었거든요. 게임을 하려면 한 가지 진짜 취약했던 점이 포지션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게 키패드로도 이게 조작이 되는 게임들도 있던데 참 애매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조작이 되고, 과연 패드로는 패드는 안 먹히네요. 제가 처음에 갤럭시 폴더에서 이 게임이 원활하게 돌아갈까, 보시는 화면처럼 지금 조작감은 원활하지 않지만 게임 자체가 돌아갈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매끄럽게 동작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키패드가 먹히지 않아요. 키패드가 안 먹히고 얘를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방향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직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점. 밖에서 이러고 있기에는 조금 많은 관심을 받겠죠. 여튼 게임은 되네요. 게임은 되네요. 800만 화소의 카메라입니다. 제가 몇 가지 샘플을 촬영해봤는데 800만이라서 좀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물론 이게 외부로 보면 좀 다르긴 한데 지금 디스플레이가 HD급이 아니라서, HD급 이상이 아니라서 직접 촬영하고 보는 것과 웹에서 보는 게 약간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웹에서 쓰기에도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카카오톡, 페이스북, 인스타 같은 SNS에 쓰기에는 충분하고요. 네, 갤럭시 폴더의 기본 기능을 살펴보시면 그 중에서도 DMB랑 라디오가 눈에 띄실 겁니다. 최근 스마트폰에서 이 기능들이 좀 빠져서 아쉽다고 하시는 저희 부모님 분들이 더러 계셨는데요. 갤럭시 폴더에서는 이어폰과 조합을 해주면 라디오는 물론 DMB 화질이 괜찮아요. 네. 스피커 켜기, 끄기, 이어폰을 꽂았다 하더라도 외부 스피커로 TV를 보실 수도 있고 화면 그대로를 캡처하거나 녹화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가로 모드로도 TV 시청이 가능합니다. 터치를 해서 옆에 이제 리모컨 방식으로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돌리면 세로 형식으로 반대로 돌아갈까요? 네, 반대로 돌아가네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통해서 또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열스였고요. 감사합니다.